조안나 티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쪽파를 또 한번 더 심어 보려고 합니다. 지난번에 심었던 쪽파가 잘 자라고 있는데요. 저희들이 계란말이, 계란찜 할 때마다 어, 조금씩 잘라서 먹다 보니까 좀 모자라는 듯해서 어, 음, 두 포트 더 심어 보려고 합니다. 같이 한번 어, 구경해 볼까요? 먼저 이렇게 화분으로 쓸 페트병을 준비했는데요. 페트병에는 이렇게 물이 잘 빠져나갈 수 있도록 구멍을 뚫어 주었어요. 가운데도 숨 쉴 수 있는 구멍 뚫어줬는데 잘 보이는지 모르겠네요. 자, 구멍 한번 볼게요. 네, 여기다가 또 흙이 자, 다 빠져나가지 않도록 이렇게 제가 직접 만든 거름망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거름망도 잘 넣었고요. 여기다가 우리가 먼저 흙을 좀 담아 보도록 할게요. 흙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흙을 담아 놓고 쪽파를 준비해 보겠습니다. 쪽파는 제가 오늘 마트에서 사가지고 왔는데 이렇게 한 여덟 뿌리밖에 안 되는데 사천 원이나 사천 원 주고 샀어요. 사천 원 주고 우리가 여러 번 먹을 수 있으면 그래도 저렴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가정에서 화병에 꼽아, 꽂아서 키워 먹는 쪽파는 이렇게 뿌리가 튼튼하게 달려있는 흙 쪽파를 사면 좋습니다. 쪽파를 뿌리 부분만 남기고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뿌리가 세 개, 또 세 개, 두 개, 여덟 뿌리 자 준비됐습니다. 자르고 남은 요 쪽파는 오늘 저녁에 저희가 저녁으로 요리해서 먹게, 먹도록 하겠습니다. 쪽파를 심을 이렇게 페트병 화분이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. 밑에 물, 어, 빠져나간, 물에서 흙이 빠져나가는 것을, 어, 또 막아주는 이렇게 거름망도 넣어주고요. 흙도 넣어줬습니다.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하나 완성했고요. 또 하나 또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새 뿌리가 남았네요. 화분을 하나 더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또 화분을 하나 더 준비해 봤습니다. 자, 흙을 좀 부어주고 아까 남은 뿌리 세 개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잘 자랄 수 있게 흙을 골고루. 또 이렇게 화분 하나를 더 마련했습니다. 자, 자, 세 곳에다가 세 뿌리, 두 뿌리, 또 세 뿌리 나눠서 심어봤습니다. 자, 우리 물 뿌리기로 물을 조금씩 이렇게 뿌려주겠습니다. 흙이 좀 눌러져서 잘 자리를 잡을 수 있게. 자, 무럭무럭 자라서 우리 가족들에게 맛있는 반찬을 제공하는 쪽파가 되길 바랍니다. 굿바이.